평범한 월급쟁이 직장인도 나만의 브랜드를 가지고 운영하고 엑싯해서 성공할 수 있다라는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나만의 브랜드를 가지려면 뭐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이 영상을 통해서 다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부터 하고 한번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인상 깊은 영상을 하나 봤거든요. 너무 재밌어서 진짜 배속도 안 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는데요. 바로 마케도, 비비고, 올리브영 이런 정말 대단한 브랜드들을 만든 노희영님이 운영하는 큰손노희영 채널의 영상이었어요. 그 에피소드에서 노희영님이 주변의 자신의 창업자들이 티르티르, 노티드 같이 정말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이런 핫한 브랜드들을 어떻게 성장시키고 그리고 엑싯까지 했는지 성공 스토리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 영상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정말 머릿속을 떠나지 않더라고요. 그냥 단순히 일을 할 때든 아니면 삶을 살아갈 때든 자신만의 고유한 브랜드를 설계하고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정말 압도적인 성장을 하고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사회구나. 하지만 우리 같은 직장인 입장에서 나만의 브랜드를 설계하고 운영하고 이걸 가진다 자체가 너무 모호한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겠고요. 아마 그래서 마음속으로는 꿈을 꾸지만 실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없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오늘은 제가 정말 평범한 월급쟁이 직장인이 시작해서 갓생 브랜드로 성공까지 한 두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이 끝나고 나서는 아, 나도 이것부터 시작해 봐야겠다, 액션 아이템까지 떠올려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 두 가지 브랜드는 바로 여성화 브랜드 사뿐과 애슬레저 브랜드 젝시믹스인데요. 사뿐은요, 삼 평짜리 사무실에서 시작했어요. 위탁 판매로 시작해서 지금은 연매출 오백억 이상을 달성했고요. 젝시믹스는 백 벌의 레깅스로 테스트 삼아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매출 이천육백억 이상까지 찍는 정말 대박난 브랜드예요. 이 두 가지 브랜드 시작 스토리의 공통점은 바로 평범한 직장인이 시작한 브랜드라는 거예요. 먼저 여성화 브랜드 사뿐은요, 유통, 물류, 마케팅 이 각각을 맡고 있던 삼십 대 동료 직장인 세 명이 이천십사 년 삼 평짜리 사무실에서 위탁 판매부터 시작해서 이 년 만에 자체 브랜드를 론칭까지 하게 됐는데요. 결과는요, 이천십구 년 매출 오백억 원 돌파, 해외 투자 삼백오십억 원 유치, 그리고 지금은 동남아랑 일본까지 글로벌 시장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말 그대로 직장 업무를 하면서 알게 된 그 실무 스킬을 기반으로 자신들의 관심사였던 그런 여성화라는 걸 얹어서 매출, 그리고 해외 투자까지, 그리고 글로벌 진출까지 이끌어낸 직장인 창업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진짜 직장인으로서 정말 정말 리스펙할 수밖에 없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다음은 애슬레저 브랜드 젝시믹스인데요. 그 당시에 마케터 출신이었던 강민준 대표가요, 네이버 카페랑 인스타그램을 막 서칭을 해보면서 레깅스라는 상품의 수요를 확인을 한 거예요. 처음에는 한 백 벌만 만들어서 테스트 판매를 해볼까? 라고 시작한 게 바로 젝시믹스의 시초였습니다. 그게 이천십오 년이었어요. 이렇게 제작된 레깅스는 첫 달에 완판이 되고요. 그 이후로 강민준 대표는 오 일 주기로 데이터를 분석하고 기획하고 그리고 판매까지 이 사이클을 계속 계속 돌리면서 이천이십사 년에 마침내 연매출 이천육백억 원을 달성합니다. 이 브랜드의 성공 사례를 이렇게 분석해보면요, 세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첫 번째, 직장 경험으로 얻은 실무 역량을 바로 상품과 서비스에 녹였다는 점. 두 번째, 쿠팡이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같은 남의 집이 아니라 바로 자사몰부터 지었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 그 자사몰 솔루션으로 메이크샵을 사용했다는 점입니다. 이런 성공 스토리를 들으면 어, 나만의 브랜드? 자사몰? 쇼핑몰 만들기? 아, 되게 재밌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도 후두엽쯤에서는 그러면 쇼핑몰을 만들 때 디자이너는 어디서 구하지? 아, 개발자는 어떻게 구하지? 아, 결제도 붙여야 되잖아. 이러면서 막막한 생각부터 드실 텐데요. 실제로 예전이라면 쇼핑몰 하나를 만들려면 첫 상품을 테스트하는 그런 테스트 비용을 제외하고서라도 이 쇼핑몰을 구축하고 만드는 그 초기 인프라 비용에만 이백만 원 이상이 들어갔어요. 솔루션 이용료, 피지 가입비, 에스에스엘, 이미지호스팅, 나도 테스트로 한 열 개, 백 개만 팔아볼까? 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이런 인프라 비용이 초기 비용으로 떡하니 들어가니까 시작할 엄두가 안 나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걱정하는 초기 스타터 셀러들을 위해서 초기 자금 영 원으로 내 쇼핑몰 오픈 A to Z를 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방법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바로 올해 새롭게 출시된 메이크샵 프리 요금제를 사용하면 걱정 없이 가능합니다. 메이크샵은요, 앞서 말씀드린 사뿐이랑 젝시믹스뿐만 아니라 누적 사용자 오십만 이상을 보유한 국내 최초 쇼핑몰 운영 통합 솔루션인데요. 일단 최초라고 하고 성공 사례도 있으니까 아주 근본이죠. 그 중에서도 말씀드린 프리 요금제는요, 우리 같은 소규모 초보 운영자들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무료 요금제예요. 그럼 영 원으로 시작하는데 도대체 뭘 지원해주냐면요, 상품 등록부터 시작해서요, 트래픽, 페이지 무제한, 운영자 계정 열 개 지원 등 자사몰 운영에 필요한 거의 모든 기능을 제공합니다. 디자인은 거의 오 분 만에 템플릿으로 쫙 세팅이 되고요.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해외 결제 이런 것들도 개발자 없이도 그냥 플러그인 형식으로 바로 붙여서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쇼핑몰 운영을 하려면 피지 계약이라는 걸 반드시 해야 되거든요. 피지 계약은 쇼핑몰이 한 번에 여러 카드나 간편 결제 시스템을 연결하려면 결제 대행사인 피지와 반드시 계약을 맺어야 돼요.
온라인 카드 단말기 개통 절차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런 것까지도 지원이 되고 이 피지 계약만 해두면 판매 한도 제한도 없으니까 쇼핑몰을 처음 시작해서 확장까지 가기에 정말 부담이 없죠. 그리고 또 마침 지금 메이크샵 프리 런칭 기념으로 피지 가입비가 원래 이십이만 원이거든요. 이 비용도 면제되고요. 판매 대금에서 피지 수수료도 면제예요. 이렇게 하면 정말 말 그대로 솔루션 사용료도 영 원, 피지 가입비도 영 원, 에스에스엘도 영 원, 즉 초기 인프라 비용으로만 들어가던 그 이백만 원 이상의 그런 부담스러운 금액을 완전히 세이브하고 이걸 정말 성공과 매출로 바로 직결시킬 수 있는 인플루언서 섭외 비용이라든지 첫 상품을 테스트하고 제작하는 비용에 온전히 투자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부담 없이 상품을 찍어보고 시장의 반응을 보고 데이터를 쌓아 나가면서 점차 확장을 해 나가시면 돼요. 또 하나 꿀팁이 있다면요. 메이크샵과 같은 계열사인 플레이오토의 무료 제로 요금제와 함께 결합해서 사용하시면 판로 확장이 훨씬 유리합니다. 플레이오토는요, 상품 등록부터 주문 재고 관리, 운송장 출력까지 이 여러 가지 쇼핑몰 업무를 한 곳에서 처리해주는 통합 관리 프로그램인데요. 예를 들어 자사몰뿐만 아니라 쿠팡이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같이 운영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렇게 하면 메이크샵 자사몰 주문 내역을 포함해서 세 개 판매처의 모든 주문이 플레이오토 한 곳에 모이고 재고 관리까지 다 맞춰서 한 번에 쫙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엑셀로 한 땀 한 땀 어디선 얼마 팔렸고 이런 재고 관리를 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쿠팡 스마트 스토어 외에 다른 마켓에서도 판매를 혹시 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유료 요금제 할인 쿠폰도 제공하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 쏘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쏘뉴를 통해서 가입하는 분들께는 고해상도 상품권을 올릴 수 있는 이미지호스팅 무제한 용량으로 일 년 무료, 약 삼십이만 원 상당을 세이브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쇼핑몰 방문객의 데이터를 뽑아볼 수 있는 접속 통계 육 개월 무료 혜택까지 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한번 참고해보세요. 오늘 퇴근길에 집에 가서 메이크샵 프리 한번 부담 없이 시작해보세요. 템플릿을 고르고 로고를 올리면 단 오 분 만에 여러분들의 브랜드를 가진 쇼핑몰이 열립니다. 사뿐과 젝시믹스도 정말 평범한 직장인이 작은 클릭으로 자사몰을 만든 것에서부터 시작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여러분. 이제 브랜드를 꿈꾸고 있었던 여러분의 차례니까요. 영상 더보기에 올린 메이크샵 프리를 바로 활용할 수 있는 링크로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업무에서 쌓았던 그런 스킬과 취향을 바탕으로 자신의 브랜드를 설계하고 만들어 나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께 동기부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